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쩐대리TV의 쩐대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셀트리온 가지고 계신 주주분들에게는 어쨌든 좀 좋은 움직임이 나온 것 같습니다. 어제 지지라인은 좀 잡혔고 다만 매동에 있어서가 조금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 다행히 매동이 그나마 좀 괜찮았습니다. 왜냐하면 세 종목 다 외인은 나갔지만 기관이 들어와 줬습니다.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오늘 외인과 기관이 순매도를 해줬고요. 코스닥 역시 마찬가지로 개인만 순매수를 해주고 외인과 기관은 순매도를 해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같은 경우에는 기관이 순매수를 해줬습니다. 보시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기관이 약 221억 정도 가까이 사줬고요. 그중에 금투가 대부분 사줬습니다. 아마도 금투는 조금 단기적인 성향으로 샀다 팔았다 하면서 수익을 내는 주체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좀 상승에 대한 부분이 기대가 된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말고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 보면 역시 금투가 7억 정도 샀네요. 제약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헬스케어는 96억 정도 가까이 샀습니다. 어찌됐건 세 종목 모두 좀 우려스러웠던 부분은 매동 자체가 조금 불안해가지고 이제 그 부분이 좀 개선이 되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다행히 긍정적인 움직임이 좀 나와준 것 같고요. 오랜만에. 기사 같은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뭐 렘데시비르에 투약한 환자가 247명인데 그 중에 16명이 사망하셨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은 뭐 중증으로 원래 긴급 사용 승인을 한 거잖아요. FDA에서 5월 달에. 근데 중증 이외에도 이제 8월 28일 정도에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제 경증 환자에 대해서도 투약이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포션을 가지고 중증 환자와 경증 환자가 투약이 됐는지, 그리고 실제로 돌아가신 16분이 어떤 뭐 부작용 때문에 돌아가신 건지 아니면 어떤 다른 사유가 있어서 합병증 때문에 돌아가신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렘데시비르의 치료 효과에 대한 의구심이 약간의 어떤 의구심이 들 수도 있는 상황이 되었고, 이때 마침 또 우리 그 셀트리온에서 개발해서 이제 2, 3상 동시에 좀 진행하려고 하고 있는 CT-P59의 기사들이 좀 많이 떴습니다. 이게 생산량을 좀 늘리고 이미 채비를 갖추고 뭐 돌입했다 생산에 대해서 그런 부분이고, 뭐 빠르면 올해 안에 연내 이제 생산해서 투약을 가능하다라고 좀 언론에서 나오고 있는데, 사실은 그 부분은 아시겠지만 이제 긴급사용 승인을 해줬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서정진 회장이 올해 지난번에 이제 내년 한 5월 정도 돼야 투약이 될 것이다 막 이렇게 말씀하신 부분이 있었던 것처럼, 그만큼 사실은 치료제 생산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생산을 한 후에 임상 2, 3상을 동시에 진행을 해서 그게 실제로 효능이 있다라고 안정성이 확정이 되면 그때 이제 연말 정도에 긴급 사용을 하는 것이지, 당장 생산만 했다라고 해서 그게 투입이 돼가지고 뭐 국내나 국외로 수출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서 회장은 기본적으로는 서 회장님은 뭐 한 내년 뭐 한 5월쯤에 3상 끝날 것으로 예상한다 뭐 이렇게 얘기하신 적도 있었기 때문에, 물론 그보다는 지금 현재 2상과 3상을 동시에 진행하는 것으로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앞당겨지겠습니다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그 셀트리온의 치료제가 실제로 정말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부분은 검증이 필요한 부분이고요. 다만 아주 경쟁사에 굉장히 좀 이미 시판이 긴급 사용돼서 사용하고 있던 렘데시비르가 아주 100% 효능이 아니라는 것이 의구심이 좀 드는 기사들이 나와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뭐 이제 셀트리온에서 그 만들고 개발하고 있는 이 항체 치료제인 CT-P59의 효능이 정말 어느 정도 확정만 된다라고 하면 상당히 그 긍정적인 소식도 들려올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부분이고요. 물론 그 소식에 대한 어떤 확정적인 이렇다 저렇다 할 어떤 그 결론은 임상을 진행하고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죠. 그렇습니다만 어찌됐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트가 먼저냐 아니면 재료나 어떤 기사, 호재가 먼저냐라고 봤을 때는 저는 요즘에는 그걸 잘 모르겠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런 제 인사이트와 견지로 봤을 때에는 오늘의 움직임은 상당히 좀 의미가 있을 수 있겠다라고 판단은 하고 있습니다. 어찌됐건 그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상대적으로 어쨌든 이 종목 자체가 지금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그 거래소 코스닥에 상당히 좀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잖아요. 물론 제약도 마찬가지고요. 올해 보면 이제 8월 이후에 이제 9월 만기일이 얼마 안 남았는데, 최근에 그 매동 자체가 보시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이제 개인이 좀 사주고 있고 외인과 기관이 썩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외인과 기관이 계속 동시 매도를 하고 있는데, 선물 같은 경우에는 간헐적으로 좀 외인이 좀 사줬고요. 기관도 이 며칠 들어서 조금 더 들어와 주고 있기 때문에 동시만기 1이 돼봐야, 옵션 만기일이 돼봐야 알겠습니다만, 어찌됐건 시장에서는 그 개인들이 물론 상승 쪽에 베팅을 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만, 외인도 상대적으로는 어느 정도 상승 쪽으로 움직임이 나와주지 않겠냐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 지금 보면 지난 만기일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8월 18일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그 이후에 한번 움직임을 보려고 그래요.
그 포지션이 어떻게 쭉 전개되어 왔었는지만 8월 13일이 옵션 만기였으니까요. 선물 옵션 동시 만기가 이제 3개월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데 9월 10일이고 8월 10, 뭐 얼추 한 14일 정도로 잡아볼까요? 이렇게 봤을 때에는 현재 이게 외인이 계속적으로 좀 순매수를 해줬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선물 같은 경우에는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계속 외인이 뭐랄까요? 우리 시장에서 현물은, 그러니까 지수, 코스닥과 코스피에 대한 그런 지수에 대한 부분들은 순매도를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향후의 움직임에 대한 부분들은 어찌됐건 그 상승 쪽에 지금 베팅을 하고 있다라는 게 좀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고, 이번 옵션 만기가 지나고 나서의 시장의 움직임이 어떻게 될지, 외인이 정말 현물을 사주면서 들어와 줄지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기대해 볼 만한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냐, 전 이렇게 좀 판단하고 있고요. 그런 한 가운데에서 어찌됐건 이 셀트리온 관련된 세 종목이 치료제에 대한 이슈를 가지고 좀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할 것도 같다라는 정도 뭐 추측해보고 있습니다. 자, 우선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지지라인은 30만원 정도 언저리가 된 것 같고요. 오늘 4.26% 상승하면서 제가 그나마 좀 그 지표로 좀 보는 것 중에서 볼린저 밴드하고 뭐 stochastic이라든지 MACD는 자주는 안 봐요. 자주는 안 보고 주로 이제 볼린저 밴드, 이평선, 캔들, 거래량 요 정도 보는데, 오늘 꽤 오랜만에 그 시원하게 좀 양봉 뽑았습니다. 그 4% 정도 상승한 거면 꽤 많이 상승한 거죠. 거래량도 좀 터졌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볼린저 밴드 이 상단, 이걸 치워보겠습니다. 이 상단을 지금 딱 돌파해주면서 움직임이 나와줘서 상당히 좀 긍정적인 기대감이 저는 좀 기대감을 좀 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매동도 보시면 아까 좀 말씀드렸습니다만 기관에서 좀 사줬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긍정적이라 좀 보고 있고, 외인 같은 경우에는 계속 순매도로 일관하고 있지만 선물옵션 동시만기가 지난 후에는 외인들이 좀 들어와 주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추측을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사실은 뭐 선물하고 어떤 이 지수나 이런 부분하고 아주 뭐 커플링 된다라거나 선물을 가지고 현물을 예측하거나 그런 부분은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만, 그냥 제가 봤을 때에는 어찌됐건 선물 쪽에서 외인들이 좀 지속적으로 순매수를 해줬고, 만기가 지난 후에는 이제 현물 쪽으로 좀 들어와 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히 들어올 만한 종목 중에서 뭐 반도체가 될 수도 있고 바이오 관련, 코로나 관련된 바이오 제약 치료제가 연관되어 있는 그룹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 중에서 이 셀트리온이 한 꼭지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라고 좀 보고 있고요. 제약 같은 경우에는 오늘 여전히 한 1.26% 상승 마감했고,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에는 이렇게 보면 요게 지금 위치가 볼린저 밴드를 뚫고 요걸 겁니다 아마. 60일평선 오히려 그러니까 이게 역별 느낌이죠. 60평선 위에 있는데 60평선을 치고 보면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도 돌파해준 상태에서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양봉 거의 2개, 3개 가까이 뽑아주고 거래량이 지금 조금씩 상승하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상승에 대한 추세로 좀 변한 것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어떤 기사라든지 여러가지 이슈 그리고 이런 수급에 좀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변동성을 좀 키워나갈 것이다. 거진 한 3개월 정도를 지금 조정받으면서 뭐 가격 조정, 거래 조정을, 기간 조정을 동시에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좀 이제 상승 곡선에 대한 추세 전환이 어제부로 좀 1차적으로 이루어지고 오늘 2차적으로 그 내일 그리고 쭉쭉 이렇게 좀 뻗어나갈 수 있는 상승 곡선이 나와주지 않겠느냐. 1차적으로는 14만원 정도를 좀 터치하는 움직임이 나와줄 것 같고, 그 후에는 앞서 말씀드린 강한 어떤 이슈와 호재, 진짜 긍정적인 어떤 기사, 이걸 가지고 갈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요. 그리고 역시 셀트리온도 다시 말씀드리자면 마찬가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상태에서는 볼린저 밴드 상단을 좀 돌파한 상태에서 양봉 뽑고 양봉이 거래가 좀 실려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33만원 정도 라인까지 1차적으로 만약에 터치가 돼서 넘어간다면, 이 라인이 넘어간다면 이때부터는 수급이 들어오면서 더 세게 아마도 전고점에 대한 돌파를 시도하지 않겠냐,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 말씀드리면 얘도 지금 현재 보면 3일 연장으로 지금 양봉이 나왔습니다. 뭐 흑산병, 적산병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찌됐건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만한 필요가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상대적으로 두 종목에 비해서는 상승에 대한 힘이 좀 약해 보이긴 합니다. 왜냐면 두 종목은 다 어쨌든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도 좀 올라와줬기 때문에 해서 이 하락과 조정에 있어서 딱 하루 요날 11만 4천원 찍었을 때, 그죠? 이때에 유일하게 볼린저 밴드 돌파하면서 좀 밀려줬는데, 저는 다시 한번 이번에 돌파할 때에는 거의 한 11만 한 5천원 정도, 그 정도 지난 고점 정도 라인까지는 충분히 다시 한번 힘을 가지고 움직이지 않겠냐 생각하고, 그 주체에는 우선은 뭐 기관이 우선 좀 들어와 줬고요. 좀 더 강하게 기관이 들어와 주고 외인도 지금 거진 일주일 넘게 8일 가까이, 그죠? 7일이네요. 예, 순매도를 하고 있는데 외인이 순매수를 해주면서 기관과 쌍끌이 나가줘야만 개인이 물량을 좀 털어주고 들어올릴 수 있는 좀 그런 움직임이 나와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부분은 세 종목 다 이제는 조금 추세 전환을 하고 바닥을 다진 듯한 느낌이 오거든요. 그래서 특정 아까 말씀드린 가격 라인을 돌파하기 위한 시도가 벌어질 것이다. 그게 뭐 구독자분들께서는 뭐 합병이 먼저 나올 것이다, 뭐 치료제 나올 것이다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합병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치료제에 대한 그 이슈가 시장을 가장 강하게 뒤흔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소식이 기사로 나와주고 좀 언론 플레이가 좀 이루어진다면 진다면 저는 좀 더 상승할 수 있는 시간이 앞당겨질 수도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찌됐건 주식이라는 게 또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또 반대로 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매일매일 시장에서 보시면서 대응한다면 최소한의 어떤 그 리스크 헤지하면서 갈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실물을 가진 회사의 치료제가 정말 있고 그게 정말 효과가 있는 회사의 종목에 조금씩 투자하면서 담아가야 될 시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마도 그런 회사들은 향후에 좀 더 강하게 갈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뭐 개별 종목별로 이제 이번 주에는 뭐 뉴딜 관련된 종목들이 많이 갔지만 지난주에는 상당히 치료제에 대한 연관된, 코로나에 대한 연관된 종목들이 다 움직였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정말 될 만한 종목들, 백신, 치료제 이런 애들 어떤 종목이 좀 괜찮을지 판단하셔가지고 미리 좀 잡아놓으신다면 괜찮은 수익도 좀 가능한 구조가 나오지 않을까? 뭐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셀트리온이었으면 더 좋겠다라는 바람도 있고요. 네, 어찌됐건 그 건강 유의하시고요. 건강 유의하시고 코로나 특히 좀 조심하시는 이번 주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